선생님이 월요일에 나눠줬던 학습지 중에서 매일학습지 7번 5단원 여러 가지 그래프를 봐주세요. 답지를 이제 올릴 건데 지금 선생님이 보니까 1번부터 7번까지는 굳이 선생님이 풀이를 올려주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난이도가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데 8번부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진안이나 학교 학생 700명이 가고 싶은 나라를 조사하여 나타낸 원 그래프입니다. 원 그래프를 보고 표를 완성해 봅시다. 자, 전교생은요. 아, 전교생? 아무튼 총 조사한 학생, 대상 학생은 700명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 중에 중국부터 우리가 채워야 되잖아요. 중국은 29%래요. 그러면 이제 얘를 비율로 나타내보면 백분율이 백분율에서 29%라는 건 100분의 29라는 거죠. 근데 전체 학생이 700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 몇 명의 학생이 중국에 가고 싶어 하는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29 곱하기 7, 7, 63, 7, 24, 203명이네요. 자, 다음에 영국에 가고 싶어하는 학생 수입니다. 비율을 숫자로 나타내면 100분의 18이고요. 마찬가지 곱하기 700을 하면 7, 8에 56, 126명. 자, 다음에 홍콩입니다. 홍콩은 12%네요. 12 곱하기 7은 84. 그 다음에 기타는 5%입니다. 그러면 35명이네요. 네, 9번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게 문제가 잘못 나왔습니다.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가 10%가 아니라 15%예요. 왜냐하면 원그래프상에서 이 한 칸이 5%잖아요. 지금 문제가 잘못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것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1반 35%, 다음에 2반 30%, 다음에 3반 20%, 그 다음에 4반 15% 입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으로 넘어갈게요. 어느 서점에서 주말 동안 판매한 책을 요일별 종류별로 조사해서 나타낸 B그래프와 원그래프입니다. 토요일에 판매한 소설책은 모두 몇 권인가요? 자, 주말에 400권의 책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일별 판매한 책을 보니까 토요일에는 40%, 일요일은 60%를 판매를 했대요. 자, 주말이라는 건 토요일과 일요일을 모두 이제 주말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토요일에 몇 권을 판매를 했는지, 토요일에 책을 모두 몇 권을 판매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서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100분의 40 곱하기 400권. 토요일에 판매한 양이 전체의 40%라고 했으니까 계산을 하면 토요일에는 160권을 팔았네요. 자, 그러면 토요일에 판매한 책의 종류별 권수인데 모두 다 합했을 때 전체는 160권. 자, 소설책이요. 그 중에서 45%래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자 하는 것이 토요일에 판매한 소설책은 모두 몇 권인가요? 이기 때문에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전체 토요일에 판매한 책 중에서 소설책은 45%. 자, 이때 토요일에 판매한 책은 모두 160권이라고 했어요. 계산을 하면 98에 72권입니다. 10번이 조금 어려웠죠, 여러분. 10번까지 다 풀었으면 정말 정말 잘한 거예요. 만약에 10번을 스스로 풀지 못했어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조금 어려웠던 문제입니다.